평범한 여행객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하는 채널. 안녕하세요, 주반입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스미냑에 있는 터콰이즈 빌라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오늘은 터콰이즈 빌라에서 갈 수 있는 몇 군데 맛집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kudeta 클럽이라고 하니까 무슨 춤추고 막 그 사람들이 막 젊은 사람들이 막 놀 수 있는 그런 클럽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뭐 그런 클럽이라기보다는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그 저녁 식사를 하면서 노을을 같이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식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스미냑에서 볼 수 있는 그 클럽 중에서 가장 가까우면서 무난하지 않을까, 가족 단위로 갈 수 있는 그런 클럽이라고 생각하고요. 클럽보다는 뭐 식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kudeta 클럽으로 가시기 전에 일단 저희 한번 구글 지도로 저 터콰이즈 빌라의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터콰이즈 빌라가 여기 있는데 요 스미냑의 중심거리가 여기입니다. 그 다음에 공항에도 오시면 아마 이 길로 오실 거예요. 이 길로. 제가 여기 묵게 된 이유는 요 저희가 가려고 하던 이 kudeta 클럽이라든지 아니면 뭐 스미냑 스퀘어, 또 뭐 스타벅스 리저브, 그 다음에 여기 빈땅마트, 여기 이렇게 거리가 다 그렇게 크게 멀지 않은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골랐습니다. 자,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이런 kudeta 클럽이라든지 뭐 다른 식당들도 굳이 이 터콰이즈 빌라에 묵으시지 않으셔도 이 스미냑에 오셨다면 충분히 가보실 만한 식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본격적으로 kudeta 클럽으로 가는 길을 함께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스미냑 벼룩시장에 왔습니다. 벼룩시장이 이렇게 여기가 입구고요. 여기가 스미냑 비치 근처에 있는 벼룩시장입니다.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저기 상점들이 있고요. 사람이 많진 않네요. 옷가게도 있고 사이즈는 꽤 큰 것 같습니다. 규모가. 뭐 이것저것 이렇게 액세서리 같은 것도 있고, 나무로 된 기념품도 팔고. 이렇게. 자, 저희 일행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제품을. 자, 이쪽에 이렇게.
자, 지금은 클럽으로 가고 있습니다. kudetaclub. 자, 여기가 kudetaclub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이렇게 따로 데크로 만들어놔서 아주 깔끔하게 입구가 잘 만들어져 있네요. 여기 해변이 이제 나올 거고, 오, 여기가 있습니다. 해가 지려고 해서 이제 상당히 바다가 이쁜 것 같아요. 야외 이렇게 테이블도 있고. 이번엔 제 얼굴 나오게 한번 찍어볼게요. 이거 찍어야지.